자, 이번에 해볼 게임은 족제비 줄넘기. 이렇게 그냥 줄넘기 하는 거예요. 뭐야, 화면 안 보여. 근데 이거는 왜 화면이 자체적으로 약간 까만 게 비어있냐? 야, 이상한 데 보다가 죽었어. 들어가. 이거. 나 옛날에 이거 몇 점 냈더라? 이거는 반복하면 돼요. 근데 이게 엄청 빨라지던데? 오, 빨라진다. 그래도 아직은 할만해. 해, 해. 야, 너무 빨라. 너무 빨라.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아! 뭐야, 왜 200, 아, 이게 또 비율이 다르구만. 250점인데 63포인트야, 왜. 다시 해봐. 아, 왜 화면이 커졌어? 다시 작아져봐. 다시 한 판만 더 해보자. 화면이 커져서 안 되겠다. 핫, 둘, 셋. 이번 진짜 제대로 한다. 아까 25개 한, 아, 25개 아니었나? 아, 잠깐만. 제대로, 아니야, 왜 이렇게. 아, 아니.